1979년 12월 12일 저녁 전두환 합수부장이 가야 할 곳이 대통령이 계신 총리공관 30단 모임, 그리고 신촌만찬 이렇게 세 곳이었는데 공교롭게도 약속 시간이 모두 6시 30분이었다. 전 본부장은 대통령 접견 일정이 일과 시간 이후에 잡힐 것으로 생각하지 않았고 대통령 재가가 그토록 늦어지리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전 본부장은 대통령 보고가 예상한 시간 안에 끝나면 바로 옆에 있는 30단 모임에 가서 정 총장 연행조사 배경을 설명하고 바로 신촌으로 달려가려고 했다. 30단에는 정 총장 계획을 잘 알고 있는 노태우 구사단장이 참석해 있었고 대통령 접견에 전 본부장을 수행한 이학봉 국장을 보내 상세히 설명하려고 했다. 신촌 모임 참석자들에게는 우국일 보안사 참모장을 먼저 보내 전 본부장이 늦어지는 데 대해 양해를 구했다. 마침 신촌 모임에 초청된 정병주 특전사령관과 장태완 수경사령관은 정 총장 계열의 핵심 장성들이었다. 정 총장 연행조사의 불가피성과 대통령 재가 과정을 설명하고 오해가 없도록 허심탄회하게 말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으나 대통령 보고 절차가 지연되어 전 본부장이 직접 신촌 모임에 갈 수 없었다. 정병주 장군과 장태완 장군은 전두환 합수부장의 선배인지라 굳이 전 합수부장을 기다리지 않고 만찬을 시작했고 술잔이 몇 순배 돌았을 때 총장 공관에서 총격 사태가 발생했다는 연락이 들어왔다. 그들이 연락받은 내용은 누군가 정 총장을 납치했다는 것이었다. 만찬장이 아수라장이 되었고 그 만찬에 우국일 보안사 참모장이 참석하고 있었으나 그는 정 총장 연행 계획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었다. 정 총장 연행 계획은 이학봉 수사국장과 연행 임무를 맡은 우경윤 2국장과 허삼수 조정통제국장, 그리고 허화평 비서실장 등 4명만 알고 있었다. 전 합수부장은 정 총장 연행이 수경사와 특전사 병력이 출동하는 상황으로 번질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않았다. 만에 하나 그럴 가능성을 생각했다면 장태완 수경사령관과 정병주 특전사령관을 신촌 모임 장소에 연금시켜 놓을 준비를 했을 것이다. 간단히 수사관 이 3명만 배치하면 그만인 일이었다. 그런 상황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장태완, 정병주 사령관이 각자 자기 부대로 돌아가 병력 출동을 명령할 수 있었다. 총리 공관에서 최 대통령의 정 총장 체포에 대한 재가가 노재현 국방장관의 부재로 지연되고 있었다. 최 대통령은 보고서를 찬찬히 끝까지 읽은 뒤 전 본부장을 쳐다보면서 국방장관도 이 일을 알고 있느냐고 물었다. 최 대통령이 국방장관의 배석이 필요하다고 했을 때 전 본부장은 나는 연행조사에 반대하니 그리 알고 돌아가라는 거부의 의사로 해석될 말은 전혀 없었고 보류하라 또는 좀 더 두고 다시 생각해보자는 등의 유보적인 말도 하지 않았다. 최 대통령의 표정이나 몸짓 어느 곳에서도 전 본부장의 보고 내용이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듯한 기미는 전혀 느낄 수 없었다. 그는 그저 국방장관을 찾고 있으니 기다려보자는 말만 했다.
훗날 5.17 시국 수습 방안을 제가 받을 때 그리고 5.18 특별법 관련 검찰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최 대통령이 국법상 행위 수단으로서의 문서와 그 문서에 대한 관계장관의 부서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가슴에 사무칠 만큼 느끼게 되었으나 12.12 당시에는 그러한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다. 최 대통령이 학창시절에 배운 일본의 제국헌법은 국무에 관한 조칙은 국무대신의 부서를 요한다고 되어 있고 최 대통령이 공무원으로 봉직한 대한민국의 제헌헌법에는 대통령의 국무에 관한 행위는 문서로 하여야 하며 모든 문서에는 국무총리와 관계 국무위원회 부서가 있어야 한다. 군사에 관한 것도 또한 같다. 66조라고 되어 있다. 최 대통령에게 대통령의 국법상 행위에는 관계장관의 부서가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으로 각인되어 있었을 것으로 짐작된다. 전 본부장은 최 대통령이 관계 국무위원회 부서가 없으면 대통령의 국법상 행위의 효력에 문제가 생기거나 나중에 책임 문제가 따를 수 있다고 우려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런데 1972년 10월 유신에 의한 유신헌법은 대통령의 국법상의 행위는 문서로서 하며 이 문서에는 국무총리와 관계 국무위원이 부서한다. 82조로 되어 있다. 부서하여야 한다가 부서한다로 바뀐 것이다. 12.12 당시의 헌법에는 관계장관의 부서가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었다. 그날 최 대통령이 국방장관을 찾은 이유가 그러한 헌법 규정 때문이라는 말은 하지 않았으나 아무튼 그날 최 대통령은 국방장관이 배석하고 보고서에 부서를 한 다음에라야 그 보고 내용을 최종 확인하는 것이 된다고 확신했던 것 같다. 전 합수부장은 과거 보안사가 수사한 사건을 언급하면서 중간 보고나 결재 과정을 생략하고 바로 대통령에게 직보한 사례를 전달했다. 보안사는 과거 고위 장성과 관련된 사건에 대해서는 대통령에게 직보만 하고 사건을 처리하곤 했는데 그것은 이승만 대통령 때부터 관례였다. 최 대통령은 과거의 관례가 어떻게 됐건 과거는 과거고 앞으로 나는 관계 국무위원을 통해서 결재하겠다고 말했다. 노재현 국방장관과 계속 연락이 되지 않자 전 합수부장이 답답한 나머지 나가서 찾아보겠다고 하자 최 대통령이 국방장관이 갔으면 어디로 갔겠나. 멀리 간들 서울 안에 있지 않겠나. 곧 올 테니 차나 마시면서 기다리자고 했다. 전 합수부장이 대통령에게 정 총장 연행 수사에 대해 보고를 하던 그 시간에 합동수사본부의 정 총장 연행팀이 한남동 총장 공관에 도착했다. 연행팀은 7명의 수사관으로 구성돼 있었다. 총장 공관에 미리 연락해서 방문 시간을 받아놓은 상태였다. 최 대통령에 대한 보고가 저녁 6시 30분에 시작해서 7시에는 끝날 것이라는 계산하에 7시에 정 총장을 방문하겠다고 요청을 했던 것이다.
연행팀은 두 대의 승용차에 분승해 저녁 6시 50분 서빙고 수사분실을 출발했고 10분 후 정해진 시각에 공관에 도착했다. 우경윤 대령과 허삼수 대령이 총장부관의 안내를 받아 응접실로 들어섰다. 다른 수사관들은 부관실과 정문 경비실에 나뉘어 대기하고 있었다. 정 총장을 직접 대면하는 두 대령은 무기를 휴대하지 않았다. 정 총장이 응접실 소파에 자리를 잡자 정 총장과 안면이 있는 우경윤 대령이 박 대통령시의 사건 수사 과정에서 김재규가 총장님과 관련된 새로운 진술을 해서 총장님의 증언을 다시 받아야 할 필요가 있으니 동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방문 이유를 설명했다. 그러자 정 총장이 대뜸 너희들 어디서 왔어? 라고 고함을 쳤다. 우 대령은 총장님에 대한 조사는 이미 대통령께 보고된 것이니 잠시 합동수사본부에 가서 진술을 녹음하고 돌아오시면 됩니다. 라고 말하면서 임의동행에 응해줄 것을 다시 한번 요청했다. 우 대령은 당시 총리공관 상황을 알 수 없었고 대통령 보고가 끝난 것으로 알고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자 정 총장은 격분하여 이놈들 가긴 어딜 가느냐? 나는 육군 참모총장이다라고 하더니 이놈들을 잡아라 하고 부관실 쪽을 향해 소리쳤다. 정 총장의 고함을 듣고 달려온 경호대원들이 우 대령과 허 대령을 체포하려고 달려들자 우 대령이 공무집행 중이다. 방해하지 말고 나가라고 하면서 경호대원들을 응접실 문 밖으로 밀어냈다. 정 총장은 총장부관과 경호대장이 있는 부관실을 향해 대통령 전화를 대 라고 소리쳤고 잠시 후 부관실에서 여러 발의 총성이 들렸고 그 순간 우 대령이 총탄을 맞고 쓰러졌다. 7시 15분 경이었다. 이렇게 되자 정 총장이 사격 중지 이렇게 외쳤다. 응접실에 홀로 남게 된 허 대령이 총장님 왜 사태를 이렇게 어렵게 만드십니까? 라며 정 총장의 팔을 잡고 현관문을 나섰는데 정 총장도 더 이상 저항하지 않은 채 임의동행에 응했다. 정 총장을 태운 합동수사본부 차량이 7시 30분경 총장 공관 정문을 통과했고 10분쯤 지난 7시 40분경 합동수사본부 서빙고 수사분실에 도착했다. 허 대령이 허화평 비서실장에게 전화를 걸어 총장 연행을 완료한 사실과 총장 공간에서 총격전과 우경윤 대령의 부상 사실을 알렸고 허화평 비서실장은 이 사실을 전화로 이학봉 수사국장에게 전했고 그때 비로소 30단에 모인 장성들이 정 총장의 연행 사실을 알게 되었다. 우경윤 대령은 그날 총상으로 평생 하반신 불구로 살고 있다. 전두환 합수부장은 총리 공관에서 대통령과 함께 노재현 국방장관을 기다리던 중 7시 40분을 약간 넘겨 정 총장 연행팀이 임무를 완료했다는 보고를 받았고 이 사실을 즉각 대통령에게 보고했으나 총장 공관에서 벌어진 충돌에 관해서는 보고받지 못해 대통령에게 보고하지 못했다. 최 대통령은 정 총장 연행이 완료되었다는 보고를 받고서도 알았다고 하면서 국방장관이 올 테니 그때까지 기다려봅시다라고 했다. 전 본부장이 각하 저도 나가서 국방장관을 찾아보겠습니다. 라고 재차 말했으나 대통령은 비서실에 빨리 찾아오라고 지시해놨으니 조금만 더 기다려봅시다라고 했다. 밤 9시가 지나도록 노재현 장관의 소재가 파악됐다는 소식이 없어 전 본부장이 다시 각하 저도 나가서 장관님을 찾아보겠습니다 라고 하자 그제야 최 대통령이 그렇게 하라며 놓아주었다. 전 본부장이 30단으로 향하던 중 차량 전화로 이학봉 수사국장이 총장 공관에서 우발적 총격 사태가 벌어졌고 우경윤 수사국장이 부상을 당한 사실을 보고했다. 전 본부장은 지체 없이 차 안에서 보안사령부에 전화를 해서 정 총장 연행 배경을 국방부와 육군본부 지휘부의 사실대로 알려주라고 지시했다. 전 본부장이 30단에 도착했을 때 그곳에 모인 장군들이 장세동 단장으로부터 총장 공관 소식을 듣고 걱정을 하고 있었다. 그때 이미 전군에 진돗개 하나가 발령돼 있었고 장태완 수경사령관으로부터 30단을 무력으로 공격하겠다는 협박 전화까지 걸려온 상태였다. 전 본부장이 정 총장의 혐의점과 연행 배경을 설명하자 노태우 구사단장에게 개략적인 내용은 들어 알고 있었던 장군들이 전 본부장의 판단과 결정이 합당하다고 동의를 표했다. 전 본부장은 대통령에게 보고한 일 국방장관의 배석이 필요하다는 대통령의 입장, 노재현 장관의 소재불명으로 대통령의 재가 절차가 늦어지고 있는 그간의 사정을 설명했다. 그날 밤 30단에 모인 장군들 중 유학성, 차규헌, 황영시, 박희도, 백운택 장군이 전두환 합수부장과 함께 대통령을 방문했다. 유학성, 차규헌 장군 등 보안사 전신 방첩부대에서 근무한 선배들이 군 수사기관이 고위 장성을 조사할 때에는 보안상의 이유와 군의 사기 문제 등을 고려해 국방장관 경유 없이 대통령에게 직접 보고하고 전결을 받았던 관례를 거론하면서 방법을 찾아보자고 했다. 그때 황영시 장군이 최 대통령에게 그런 관례들을 설명드리면 이해하시지 않겠나면서 지금 대통령께서도 노 장관을 기다리는 입장이시니 마냥 이렇게 기다리기보다는 사태 수습을 위해 모두 함께 각하를 찾아뵙고 군부 내 여론과 고위 장성 수사와 관련한 관례 등을 말씀드려보는 것이 어떻겠느냐고 하자 모두들 찬성했다. 대통령이 그토록 늦은 시간에 외부 인사를 접견하는 일은 없었겠으나 사안이 사안인지라 그런지 대통령 비서실에서 들어오라고 허락했다. 밤 9시 30분경이었다. 총리 공관에 도착해서 전두환 합수부장과 다섯 장성들이 대통령에게 거수 경례를 하고 전두환 합수부장의 소개에 따라 차례로 각자 관등 성명을 말씀드렸다. 일행은 대통령이 권하는 대로 대통령 맞은 자리에 둘러 앉았고 탁자 좌우에 그날 밤 내내 대통령을 보좌한 신현아 국무총리와 최광수 비서실장이 배석했다. 황영시 중장이 고위장성의 수사에 관련된 관행을 말씀드리고 재가를 촉구하자 최 대통령은 재가를 안 하겠다는 게 아니고 국방장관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라고 말했다. 밤 10시가 조금 지난 무렵 노재현 장관의 전화가 연결됐다. 대통령이 지금 어디에 있어? 당장 공관으로 오시오라고 지시했다.
유학성 장군이 전화를 넘겨받아 합동수사본부가 정 총장을 연행 조사하게 된 이유를 설명했고 삼청동 공관으로 와서 대통령을 보좌해 재가를 받아달라고 요청했다. 노 장관은 유 장군에게 알았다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고 전 합수부장 일행은 대통령께 인사를 하고 바로 나왔다. 12월 12일 밤 30단에 모인 장성들이 총리 공관에서 최 대통령을 만난 일에 관련해서 터무니없이 왜곡하고 악의적으로 꾸며낸 얘기들이 마치 사실인 듯 시중에 나돌았다. 장군들이 권총을 찬 채 총리 공관으로 들어가 대통령에게 공포감을 조성했고 심지어 대통령에게 총구를 겨눴다느니 하는 만화 같은 얘기까지 만들어냈다. 다큐멘터리라고 위장한 드라마나 소설들이 이러한 역사 왜곡을 부채질했다. 그날 장군들 가운데 무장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그 자리에 신현아 국무총리, 최강수 대통령 비서실장, 정동열 의전수석이 배석하고 있었다.